요즘 보수 기독교계는 교회가 위기에 처해 있다는 위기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교계는 여러 면에서 분열되어 있습니다. 왕이 없던 것처럼 각자 임의대로 행하던 사사기 아시죠? 딱 그렇습니다. 성경적으로 중심이 서 있지 않은 것이고, 이는 세계관의 대립을 성경과 교리가 아닌 사상이나 성향의 대립으로 풀이하는 21세기 교회가 자초한 현상입니다. 교회의 근미래, 그러니까 곧 닥쳐올 현실을 조망하는 관점에 있어 양극단 사이에 교계가 분열되어 있습니다. 먼저 음모론 계열의 관점입니다. 보수 기독교에 속하는 교인들 중에는 소위 음모론에 경도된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들은 지금 21세기가 성경에 적시된 말세지말, 즉 세상의 끝이라 주장하며 곧 교회에 휴거가 있을 것이다. 즉 기독교인들이 세상에서 갑자기 사라질 것이고 따라서 기독교인들은 세상의 끝날에 있을 참혹한 핍박을 겪지 않아도 된다 주장했습니다. 성도들의 휴거 후에도 남은 자들은 대환난을 겪게 된다 말합니다. 소위 휴거론이죠. 추후 보다 자세히 살펴볼 것이지만 휴거론은 18에서 19세기 중에 존 달비라고 하는 영국 사람이 임의로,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대로 개발하고 주장한 세대주의 전천년설이라는 성경 종말론의 한 관점입니다. 여기에 휴거의 시점, 장소, 방법, 심지어 주도자가 되는 교주를 내세우면 21세기에도 이단으로 정죄됩니다. 한국에서는 다미선교회로 일컬어지는 이단 집단이 사회적 물의를 빚은 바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기독교 신앙을 자처하던 이단 집단이 집단 자살을 감행해서 경찰 특수부대가 대거 출동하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음모론 또한 동일한 휴거론에 기반하기 때문에 21세기 이전의 음모론자들과 함께 사회적 차원의 무리, 교계의 혼란, 개인의 생명과 재산의 훼손이 우려됩니다. 휴거론의 공통분모 이외에 교주를 내세우지 않는 음모론도 있습니다. 음모론은 성경적 관점에 기반한 냉정한 분석에 의존하지 않고 되려 증명되지 않은 가능성을 전제하며 그에 기반하는 희망사항을 임의로 믿어버리는 정신승리, 그런 거에 의존합니다. 이런 경우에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항시 또 영원히 통제하고 계신다는 안정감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신뢰감보다 악의 세력이 야기하는 폐해를 과장해 설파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모론은 공통적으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대상에게 관심을 두게 하여, 그리고 그 다른 대상이라 하면 좋은 것일 수가 없죠. 현실을 왜곡 해석하고 잘못 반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종말론과 구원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리적으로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는다는 것은 구원을 믿고 말하여 고백하고 공동체에서 그러면 된다, 이렇게 교리적으로는 되어 있는데, 현실적으로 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이 그 사람의 교리적 시스템이 그 사람의 마음 안에서 얼마나 건강하게 살아있느냐, 거기에 좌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종말론과 구원이 상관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휴거되기 전에 최대한 상급을 많이 쌓아야 한다며 이 세대주의 종말론에 심취돼서 영적 전쟁에 열심히 매진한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이 바라던 휴거가 발생하지 않고 대환란을 직접 겪게 되어도 이 사람이 자신의 신앙을 온전히 유지할 수 있을까요? 또한 자신은 대환란을 겪지 않는다 생각해서 대환란을 겪지 않는 부류에 속하기 위해서 과감히 행동하는 것을 기독교적 용기, 그러니까 신앙적인 영적인 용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처럼 음모론은 성령의 열매, 즉 내적 변화를 추구하는 성경의 맥락에 맞지 않기 때문에 휴거론과 같은 임의의 종말론이 신앙에 있어 무해하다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음모론의 보다 큰 문제는 음모론을 인정해야만 할 증거도 부정해야만 할 증거도 현재로서는 충분히 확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특정 음모론에 동의하고 말고는 개인의 선택일 수 있지만 학술적으로 틀렸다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또 맞다고 단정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뢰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인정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틀렸다 단정하는 경우는 전혀 학술적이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모론은 어디까지나 증명되지 않았고 또 증명하기도 어려운 전제가치, 추론, 가능성, 이론 이런 것들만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에 더해 음모론이 사실로 증명되어 버린 경우들도 있습니다. 1960년대 중에 미국 정부가 민간인과 군인을 대상으로 인간 개조 실험을 자행하고 있다는 음모론이 미국 사회에 횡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학계와 주류 미디어는 이를 음모론으로 치부하고 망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낭설 정도로 간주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뉴욕타임즈의 보도에 의해 MK 울트라라는 이름의 세뇌 개조 프로젝트를 CIA가 자행했음이 밝혀져서 결국에는 클린턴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이 보여주는 것처럼 정부 또는 조직적 세력이 특정 목적을 위해 사실을 은폐할 가능성을 부인하는 것은 전혀 과학적이지도 합리적이지도 학술적이지도 현실적이지도 않습니다. 요즘에는 많은 진보 계열 인사들과 젊은이들이 자신들의 정치적 성향에 맞지 않는 주장을 음모론으로 치부하면서 팩트체크, 과학 합리성을 주장합니다. 문제는 이들이 말하는 증거라는 것이 절대적이지 않아서 여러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주장되는 소위 음모론을 거짓으로 충분히 증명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MK 울트라 프로젝트를 비웃으면서 팩트 체크를 한다 했던 사람들은 미 행정부의 사과문 발표 후 일부 소수가 제기했던 음모론적 가능성을 음모론으로만 치부한 것에 대해 사과했을까요? 아니요. 내로남불로 일관했습니다. 결국 그 사람들도 임의로 거부하고 임의로 주장했던 것이고 또 정치적 편들기에 매진했을 가능성을, 그러니까 반대 방향에서의 음모론에 매진했을 가능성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논리적으로 원천 배제할 수 없는 가능성을 아니다 단정하는 것은 논리적인 모순일 뿐 아니라 그 주장에 정치적 의도 또는 편향성이 섞여 있을 가능성을 충분히 의심하게 합니다. 허구를 밝혀 사회를 통합시키는 것이 아니라 분열을 부추기는 행위죠. 음모론보다 나을 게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일개의 이론을 음모론으로 치부하여 임의로 부정하는 것 또한 임의로 그러한 주장을 하는 것에 비해 전혀 과학적이거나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음모론을 적극 부인하는 학자들은 학술적 양심을 저버린 자들에 불과합니다. 음모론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학자들과 별반 나을 게 없다는 거죠. 다음 영상에서는 세상에 대한 극단적 부정주의, 그것에 서 있는 음모론과 정반대의 극단에 서서 인류의 미래를 극단적으로 낙관적으로 주장하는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